안녕하세요. 신과 나눈 이야기 다시 들고 왔습니다. 이백칠십사 쪽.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 있어 하시는 돈에 대해서, 어, 물질적인 부유함에 대해서 읽어드릴게요. 너는 내가 생각하는 그대로의 존재이다. 내 생각이 부정적일 때 그건 일종의 악순환이 된다. 너는 그 악순환에서 벗어날 길을 찾아야 한다. 그러므로 내 현재 체험의 상당 부분은 내 이전 생각을 근거로 한다. 생각은 체험을 낳고 체험은 체험을 낳는 생각을 낳는다. 받침 생각이 즐거운 것일 때 이 과정은 계속해서 즐거움을 낳을 수 있다. 받침 생각이 지옥 같으면 그것은 계속해서 지옥을 만들 수 있고 또 만들어낸다. 비결은 받침 생각을 바꾸는 것이다. 이제 나는 그렇게 하는 방법을 보여주려 한다. 받침 생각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하나는 사랑이고 하나는 두려움이래요. 모든 긍정적인 감정은 사랑이라는 받침 생각에서 나오는 것이고, 모든 부정적인 감정, 예를 들어서 걱정, 원망, 자책, 질투, 후회 등등 부정적인 감정들 있죠. 그런 감정들은 모두 두려움에서 나오는 거라고 합니다. 먼저 할 일은 생각, 말, 행동 이 순서의 틀을 뒤집는 것이다. 행하기 전에 먼저 생각하라는 옛 격언을 기억하느냐? 그것을 잊어버려라. 뿌리 생각을 바꾸고 싶다면 너는 생각하기 전에 먼저 행동해야 한다. 그래서 지금 이 책을 많이 이해하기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해하기 쉽도록 하나의 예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주지. 네가 거리를 걷다가 이십오 센트짜리 은화를 달라고 애걸하는 한 할멈을 만났다고 치자. 너는 그 할멈이 구걸로 하루하루를 연명하고 있다는 것을 안다. 그 순간 너는 가진 게 얼마 안 되지만 그 할멈에게 줄 정도는 충분히 있다는 걸 깨닫는다. 할멈에게 돈을 좀 주자는 것이 너의 첫 번째 충동이다. 네 마음 한구석에 접혀있는 지폐를 찾아 주머니 속에 손을 집어넣고 싶은 충동이 생긴다. 일 달러짜리나 오 달러짜리 지폐를 에라 저 할멈을 한번 즐겁게 해주자. 기뻐서 펄쩍 뛰게.
그런데 그때 다른 생각이 떠오른다. 뭐라고? 미쳤어? 너한텐 지금 칠 달러밖에 없잖아. 우리가 하루면 다 쓸 돈이야. 그런데 저 할머니에게 오 달러를 준다고? 그래서 너는 그 돈을 쥐었다 놨다 하기 시작한다. 여러분, 이런 경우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그죠? 이게 바로 제가 바로 앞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가슴이 시키는 대로 하느냐, 생각에 끌려다니느냐, 그 차이거든요. 가슴이 시키는 대로 한다면 두 번째 생각이 피어오르기 전에 바로 그냥 줘버렸겠죠. 네, 계속 읽어드릴게요. 다시 생각이 생-, 일어난다. 이봐 이봐, 넌 남한테 마구 인심 쓸 만큼 많이 갖고 있지 않잖아. 저 할머니한테 동전이나 몇 개 주고 그냥 한시 바삐 여기서 나가자. 너는 이십오 센트짜리 은화 하나를 꺼내려고 다른 쪽 주머니에 재빨리 손을 집어넣는다. 네 손가락에는 십 센트짜리 동전과 오 센트짜리 동전들만 만져진다. 너는 당황한다. 보라고, 옷도 제대로 갖춰 입고 먹기도 제대로 먹으면서 아무것도 갖지 못한 불쌍한 할머니한테 고작 오 센트, 십 센트 동전이나 주려는 네 꼬락서니를. 그렇게 계속 고민하고 갈등하는 자기 자신을 자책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너는 이십오 센트짜리 은화 한두 개를 찾으려 하지만 좀처럼 잡히지 않는다. 아, 하나 있다. 주머니 제일 구석에. 그러나 너는 이제 어색한 웃음을 머금은 채 그녀를 지나치고 말았다. 돌아가기엔 너무 늦었다. 할멈은 아무것도 얻지 못한, 못했다. 너 역시 아무것도 얻지 못했다. 이제 너는 자신의 넉넉함을 깨닫고 남과 나누어주는 즐거움을 맛보는 대신에 그 할멈만큼이나 초라한 자신을 느낀다. 어째서 너는 그냥 할멈에게 지폐를 주지 않았는가? 너의 맨 첫 번째 충동은 그것이었으나 너의 생각이 그것을 방해했다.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여러분. 다음번에는 생각하기 전에 행동하겠다고 결심하라. 그 돈을 주어라. 그냥 밀어붙여라. 너는 돈을 갖고 있고 그 돈을 주더라도 더 나올 때가 있다. 너와 거지 할멈 간의 차이는 바로 이것이다. 너는 돈이 더 들어올 때가 어딘지 확실히 알지만 할멈은 그걸 모른다. 우리 생각을 바꾸고 싶다면 내가 가진 새로운 생각에 따라 행동하라.
하지만 재빨리 움직여야 한다. 안 그러면 내가 미처 깨닫기도 전에 너의 마음이 그 생각을 죽일 것이다. 그야말로 문자 그대로 죽일 것이다. 그 새로운 생각, 새로운 진실은 내가 미처 눈치챌 틈도 없이 너 안에서 죽고 말 것이다. 그러니 기회가 오면 재빨리 행동하라. 그리고 이런 일을 충분히 자주 반복하다 보면 얼마 안 가서 내 마음은 그 생각을 받아들일 것이다. 그리고 내 새로운 사고가 될 것이다. 이렇게 가슴을 따르는 행동을 두 번째 생각이 피어오르기 전에 판단하려고 하고 그 어떤 나의 가슴을 따르는 행동을 제지하려고 하는 생각이 피어오르기 전에 그냥 재빨리 행동해버리래요. 내가 어떤 이 돈을 작지만 이 할머니를 위해서 주고 싶다. 나보다 지금 경제적으로 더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면 그냥 바로 줘버리래요. 계속 생각을 하는 게 아닌 거예요. 그러면 그런 일을 반복하다 보면은 충분히 자주 반복하다 보면은 그것이 나의 새로운 사고가 된대요. 이제 나는 충족된, 풍부한, 부유한, 풍요로운 사람이라는 새로운 사고가 생겨나는 거죠. 새로운 생각은 너에게 주어진 유일한 기회이다. 그것은 내가 진화하고 성장하고 참된 자신이 될 수 있는 단 하나의 실제 기회이다. 지금 너의 정신은 낡은 사고들로 가득 차 있다. 낡은 사고들일 뿐만 아니라 대부분 다른 사람들의 사-, 낡은 사고로, 대부분 다른 사람들이 판단하고 관념 짓고 기준 짓는 그런 생각대로 끌려다니고 있다는 거죠. 뭔가, 무언가에 대한 너의 마음을 바꾸자면 지금이 중요하다. 지금이 기회이다. 이것이 바로 진화라는 것이다. 네, 여러분 어떠셨어요? 저는 이렇게 알기 쉬운 예시가 있어서, 어, 많은 사람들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 것 같고, 최근에 계속 그 가슴이 시킨 일을 하라는 메시지가 담긴 내용들을 제가 찾아서 한 게 아닌데 그렇게 동시성인 것 같아요. 동시성에 의해서 계속 그렇게 제가 할, 읽고 싶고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은 책의 구절들이 다른 책이지만 계속해서 지금 네 번인가 연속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영화 소개해드린 것도 그렇고 바로 최근에 소개해드린 책도 그렇고 그 디팍 초프라님 책과 이 닐 도널드 왈시의 신과 나눈 이야기 책도 그렇고 계속해서 가슴이 시키는 대로 하라, 계산하지 말라는 우리에게 주는 큰 메시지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원래는 여기까지 하려고 했는데요. 짧게 하나만 더 추가할게요. 이백칠십구 쪽입니다. 네, 이백칠십구 쪽에서 삼백사 쪽으로 변경할게요. 죄송합니다. 네. <laughs> 이왕이면 돈에 대해서 하고 있으니까 연결시키면 좋을 것 같아요. 계속 앞으로 나아가면서 내가 진실로 좋아하는 일을 하도록 하라. 그 외에 다른 건 일체 하지 마라. 너에게는 시간이 거의 없다. 어떻게 생계를 위해서 내가 좋아하지 않는 일에 시간을 낭비할 수 있단 말인가? 무슨 그따위 삶이 있단 말인가? 그것은 사는 게 아니라 죽어가는 것이다. <coughs> 만일 내가 몸이 하는 일을 삶이라고 주장한다면 너는 무엇 때문에 이곳에 왔는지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 이곳은 이제 우리가 사는 지구의 지금 이 현실 물질계고요. 태어난 이유를 모르고 있는 거래요. 적어도 너를 기쁘게 해줄 일, 자신이 누구인지 말해줄 일을 하도록 해라. 그러면 최소한 내 기쁨을 방해한다고 여기는 사람들을 향한 원망과 분노에서는 벗어날 수 있으리라.
내 몸이 하는 일이 하찮다는 건 아니다. 그것은 중요하다. 하지만 내가 생각하는 식으로는 아니다. 몸의 활동은 어떤 사-, 존재 상태에 이르고자 시도한다는 의미에서가 아니라 어떤 존재 상태를 반영한다는 의미에서 중요하다. 만사가 제대로 질서 잡혀 있다면 사람은 행복해지려고 뭔가를 하는 게 아니다. 누구나 행복하다. 그래서 뭔가를 하는 것이다. 자비로워지려고 무언가 하는 게 아니다. 자비롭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행동한다. 의식이 깨어있는 사람들에게는 영혼의 결정이 몸의 행동보다 먼저 이루어진다. 의식 없이 행동하는 사람들만이 몸이 하는 일을 매개로 영혼의 상태를 만들어내고자 한다. 내 몸이 하는 일이 삶은 아니다라는 내 진술이 뜻하는 바가 바로 이것이다. 그럼에도 내 몸이 하는 일이 내 삶의 한 상태를 반영해주는 것은 사실이다. 이것 또한 또 다른 신성한 이분법이다. 내가 이제까지 해온 일은 바로 자신이 누구인지에 관한 진술이다. 만일 그렇지 않다면 너는 왜 그 일을 하는가? 내가 꼭 해야 되는 일이란 건 없다. 어떤 희생도 마다하지 않고 심지어 자신의 행복까지 희생하면서 가족을 부양하는 사내가 자신이라면 내가 아는, 내가 하는 일을 사랑하도록 해라. 그렇게 하는 게 내가 창조하는 내 자신을 생생하게 진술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이다. 자신에게 책임이 주어졌을 때 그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자기가 싫어하는 일이라도 열심히 하는 여자가 자신이라면 내 일을 사랑하고 사랑하고 또 사랑해라. 그렇게 하는 게 너의 자아 이미지, 너의 자아 개념을 전폭 뒷받침해 줄, 것, 줄 것이다. 누구든 간에 자기가 무슨 일을 왜 하고 있는지 깨닫는다면 모든 것을 사랑할 수 있다. 스스로가 원치 않는 일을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뒤로 가면서 좀 많이 어려워진 것 같아요. 그죠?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는 우리가 좋아하는 일을 해야 한다는 거죠. 많은 자기계발서에서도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렇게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 먹고 살 수 없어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뒤쪽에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 기쁨을 추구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기쁨을 누릴 권리가 있는데 그것을 추구하고 계속 그것을 찾아내야 하는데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내가 기뻐하는 게 뭔지. 그런데 만약에 뒤에 얘기하죠. 자신이 내 행복까지도 희생하면서까지도 가족을 부양해야만 한다라고 이야기한다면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사랑하도록 하래요. 그 안에서의 기쁨과 진정한 의미와 다른 사람들에게 주는 행복을 찾아내는 거죠. 누구든 간에 자기가 무슨 일을 왜 하고 있는지를 깨달으면 된대요. 무슨 일을 왜 하는지, 왜 하고 무슨 일을 하는지를 깨달으면 모든 것을 사랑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음. 저는 그래서 이 작가분이 닐 도널드 씨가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서 하는 그 마음 자체가 사랑이잖아요. 사랑을 위해서 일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알고 깨달으라는 그런 어떤 말씀이 아닌가 생각해 봤습니다. 네, 그래서 앞에는 조금 이야기가 쉬웠는데 뒤쪽은 이제 일에 관해서 나오면서 어, 어떤 그 정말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은데 어떤 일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요즘 그런 취업준비생분들 아니면 이직을 원하시는 분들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추가로 읽어드렸고요. 궁금하신 점이나 이해 안 되시는 분, 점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어, 제가 이해하는 선 내에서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